자, 다시. 자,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서로 다른 길이라고 그랬어. 올라갈 때 그리고 내려올 때 이렇게 그려. 올라간 거리를 X라고 하자고 그랬어. 내려온 거리를 Y라고 하자고 그랬고, 올라갈 때 속력을 3으로 걸었다고 그랬어. 내려올 때 속력은 얼마야? 빨리빨리 좀 대답해야 문제를 보고.
네.
딴 생각하지 말고 좀. 전체 몇 킬로미터라겠어?
12.
그러면은 뭐 식을 하나 세워봐. 뭐가 12야?
전체 X 플러스 Y.
X 플러스 Y가 12라는 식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시간은
3분의
3시간이 걸렸다고 그랬어. 그러면 3분의 X와 5분의 Y가 얼마?
3.
양변을 몇을 곱한다? 이거를 1식, 이거를 2식.
2에다가 15.
2에다가 15를 곱하면은 얘는 뭐가 되겠어? 5x, 3y, 15니까 45 이렇게 되겠지. 올라간 거리하고 내려온 거리, 즉 x하고 y를 구하라겠지? 그럼 얘 몇을 곱해버릴까? 3을 곱해버려. 3x 밑에다 써버릴까? 3x, 3y, 36 빼버리면 2x는 얼마가 되는 것이야?
2x.
9? 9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그럼 x는
4.9.
분수로 말해.
2분의 9.
2분의 9 이렇게 되는 것이야. 이 x값을 어디다 대입해? 1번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야. 1번식에다가. 2분의 9에다가 y를 더하니까 12다. 12라는 것은 2분의 몇이라고 할 수 있어? 2분의 24지.
6. 네.
거기서 2분의 9를 빼야 돼. 그럼 2분의 15가 되겠네. 즉 x의 거리는 2분의 9km. 내려온 거리는 2분의 15km. 이렇게 되겠습니다.